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아멘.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바울이 전한 복음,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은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하지요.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여기 보시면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이런 표현이 나오죠. 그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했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이 본문을 기록하는 목적이 뭔가 하면 바울이 전한 복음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알게 해 주려고 오늘 이 본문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전한 복음을 일깨워 드립니다. 여러분은 그 복음을 전해 받았으며 또한 그 안에 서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오늘 이, 이 본문을 왜 기록하느냐? 복음을 알게 해주려고, 복음을 일깨워 주려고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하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됩니다. 십일 절 말씀도 한번 보겠습니다. 십일 절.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여기서 그들은 누굴까요? 나나 그들이나. 여기서 그들은 다른 사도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과 다른 사도들이 전파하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믿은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죠. 그 복음을 믿고 받아들이면 어떻게 될까요? 구원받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받아들이면 사람이 구원받습니다. 이 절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무엇을 받으리라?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제대로 믿고 받아들이면 구원을 받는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 그랬는데 여기 그는 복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복음으로 인하여 구원받게 된다, 그 말이죠. 무엇으로부터의 구원입니까? 구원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잖아요. 아픈 사람이 병 낫는 것도 이것도 일종의 구원이죠. 물에 빠진 사람이 건짐받는 것도 구원이고, 성경이 말하는 구원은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의 구원, 영원한 멸망으로부터의 구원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받아들이면 구원받는 이유가 뭐죠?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돌아가신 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사람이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이죠. 바울이 전한 복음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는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조금 더 자세하게 풀어서 하신 말씀이 로마서 십 장 구 절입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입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제일 마지막 말이 뭐예요? 구원을 받으리라, 이거죠. 그 다음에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 제일 마지막 말도 뭐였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끝이 똑같아요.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을 받으리라. 근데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은 짧죠. 근데 로마서 십 장 구 절은 좀 길어요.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데 구체적으로 예수님의 무엇을 믿어야 하느냐, 그것이 로마서 십 장 구 절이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뭘 믿어야 되느냐? 예수님이 주님인 것과 그리고 주님이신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돌아가신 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그 사실을 믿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구원받는다. 우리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주님인 것을 믿는다 하는 말의 의미는 예수님이 메시아요 하나님인 것을 믿는다 그 말이죠. 여러분은 예수님이 메시아요 하나님인 것과 예수님이 여러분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돌아가신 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으십니까? 그것을 진심으로 믿는 사람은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에 의해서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내가 구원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내가 지금 죽으면 천국 갈지 지옥 갈지 잘 모르는 그런 분들도 간혹 계세요. 그런 분들이 혹 이 중에 계시면 여러분들 로마서 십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잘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잘 묵상하면 여기에 답이 있어요. 여러분이 구원받은 사람인지 구원 안 받은 사람인지, 여러분이 천국 갈 사람인지 지옥 갈 사람인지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예수를 메시아요 하나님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자, 어떻게 사람이 구원받는지 이 말씀이 잘 말을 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주님인 것을 믿어야 돼요. 예수님이 메시아요 하나님인 것을 분명히 믿어야 되고, 그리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그리고 다시 살아나신 그 사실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믿는 사람은 입으로도 시인할 수 있겠죠. 마음으로 믿는데 입으로 나는 시인은 못해. 그 믿는 게 아니에요. 진심으로 믿는 사람은 얼마든지 입으로 시인하고 고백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은 그렇게 할 수 있는지 한번 이 말씀을 비추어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으로부터 예, 나는 예수님이 하나님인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과 그리고 다시 살아난 것을 정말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마음으로 그렇게 고백할 수 있다면, 그리고 그것을 입으로 표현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근데 그게 나는 안 믿어져요. 말 못하겠어요. 모르겠어요. 구원 안 받은 거예요. 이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 구원 문제 분명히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복음의 핵심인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어떤 말씀을 하는지 한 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삼 절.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자, 이 말씀 보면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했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죠. 사도 바울이 받은 것은, 사도 바울이 먼저 받은 것은 복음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은 누구로부터 복음을 받았을까요? 사도 바울은 누구로부터 복음을 받았죠?
예수님으로부터 복음에 대한 모든 것을 받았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사도 바울은 누구로부터 복음을 받은 거예요? 예수님으로부터 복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복음을 사도 바울은 또 사람들에게 전한 것이죠. 복음뿐만 아니라 그의 서신서에 기록하고 있는 모든 내용들이 사도 바울이 예수님에게 직접 받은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내가 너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그러면서 이제 주의 만찬에 대한 말씀도 하고 있죠. 재림에 대한 말씀, 뭐 천국에 대한 말씀, 뭐든지 바울이 기록하고 있는 모든 것은 주님께로부터 받은 것이다. 주님의 계시로 받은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죠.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바울이 뭐라 했는가 하면 예수님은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 말하는 성경은 구약 성경을 말하는 거죠. 사도 바울이 이 글을 기록할 당시에는 신약 성경 완성되기 전이었어요. 구약 성경을 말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 어디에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죽으셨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까? 이사야 오십삼 장에 나오지요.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이 태어나기 칠백 년 전에 기록된 말씀이에요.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태어나기 칠백 년 전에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 생생하게 기록을 하고 있죠. 이런 것만 봐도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은 믿으면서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은 믿지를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이사야 오십삼 장을 잘 읽어보면 여기 예수님의 고난 당하는 것도 나오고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는 것도 나오고 장사 지내는 것도 기록이 되어 있고 아주 상세하게 기록이 되는데, 이 말씀을 잘 읽어보시면 예수님이 구약 성경이 말하는 그 메시아가 분명합니다. 그런데 참 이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 중에서 이 이사야 오십삼 장에 대해서는 완전히 눈이 가려 있는 것 같아요. 구약 성경을 그들이 믿어요. 이사야서도 다 믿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은 그들이 믿지를 않고 있는데 영적으로 눈이 가려서 그런 것이죠. 사 절 말씀 계속 보겠습니다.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자, 이번에는 또 무슨 말을 하고 있어요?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그 말씀을 하고 있죠. 구약 성경 어디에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까? 이제 요거는 조금 어려워요. 그렇죠? 구약 성경 어디에 있죠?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이사야 오십삼 장에도 나오고 시편 십육 편에도 나옵니다. 자, 시편 십육 편 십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십육 편 십 절입니다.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여기 보면 주의 거룩한 자 이런 표현이 나오죠. 주의 거룩한 자가 메시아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이라 그랬는데 멸망시키지 않는다 하는 이 말의 원래 의미는 썩지 않게 하실 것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전에 보던 개역 한글 성경에는 시편 십육 편 십 절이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지 않게 하실 것임이니이다. 여러분, 사람이 죽으면 다 썩죠. 안 썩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죽은 사람이 썩지 않으려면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다시 살아나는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시편 십육 편 십 절 이 말씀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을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사도 베드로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설교를 하면서 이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 나와 있는데 읽는 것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이사야 오십삼 장 십 절과 십일 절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십 절 십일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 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여기 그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는데 여기 그는 메시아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그의 영혼을 속건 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즉 그가 죽게 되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이 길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여기서 말하는 씨는 그리스도의 영적인 후손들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의 날이 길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의 날이 길 것이다. 예수님은 삼십 대 초반에 돌아가셨는데 그의 날이 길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다시 살아나셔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십일 절에 보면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다 그랬는데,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은 예수님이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을 의미하죠. 그리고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그랬는데, 그렇게 되려면 다시 살아나셔야 하죠. 그래서 방금 읽은 이사야 오십삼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도 메시아의 부활에 대한 말씀이다 하는 것이죠. 십일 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은 조금 다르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고난을 당하고 난 뒤에 그는 생명의 빛을 보고 만족할 것이다. 고난 당하는 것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생명의 빛을 보고 만족할 것이다 그랬는데, 이 말은 부활을 의미하는 말이죠. 그래서 이 말씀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말씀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난다고 하는 말씀은 구약 성경 어디에 있을까요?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난다는 말씀이 구약 성경에 나오나요? 직접적으로 그렇게 말씀하신 곳은 없고요. 간접적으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요나서에 나옵니다. 요나서 일 장 십칠 절에 보시면 요나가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하는 말씀이 있죠. 이 말씀으로 예수님은 자신이 삼 일 동안 땅 속에 있을 것을 말씀하셨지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다시 살아날 것에 대해서 구약 성경이 오래전에 미리 예언하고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오 절부터 팔 절 말씀 계속 보겠습니다. 오 절부터 팔 절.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자, 이번에는 또 어떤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부활에는 많은 증인이 있다, 그 말씀을 하고 있죠. 부활의 증인으로 제일 먼저 언급하고 있는 사람은 베드로입니다.
베드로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일 먼저 만난 사람은 아니죠. 제일 먼저 만난 사람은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그런데도 베드로를 제일 먼저 언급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베드로가 예수님의 수제자였고 초대교회 시절에 제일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 다음으로는 열두 제자가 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가 빠졌기 때문에 정확하게 하면 열한 제자인데 왜 열두 제자라고 표현했느냐? 관용적으로 쓰던 말이 열두 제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냥 전체 제자를 일컫는 말로 열두 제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붙잡혀 갔을 때 무서워서 다 숨었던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 장례도 치러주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어느 날부터 사람들 앞에 나타나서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증거하기 시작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면서 그들이 꼭 한 말이 뭔가 하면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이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사도들이 복음 전할 때 이렇게 말을 했어요. 예수님은 살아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일의 증인입니다. 우리 눈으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은 사실 아니면 거짓말이죠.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어느 게 맞을까요? 사실이죠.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들의 삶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부활 때문에 그들은 고난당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사도 요한 빼놓고 다 순교했습니다. 그것을 보면 그들의 말이 진실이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또 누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는가 하면 오백여 형제가 일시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백여 명이 일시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으니까 뭐 환영을 보았다든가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그들 중 대다수는 지금도 살아있다고 말하고 있죠. 이것이 사실이 아니라면 사도 바울이 절대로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 대다수가 지금도 살아있다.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겠어요? 사실이니까, 실제로 살아있으니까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또 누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어요? 야고보. 야고보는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입니다. 예수님의 동생들은 처음에는 예수님을 안 믿었어요. 그런데 나중에는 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오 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예수님이 살아있을 때는 예수님의 동생들이 예수님을 안 믿었어요. 그런데 나중에는 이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동생들이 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야고보 같은 경우에는 초대 교회의 중요한 지도자가 됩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담임 목사님이 누구냐? 야고보입니다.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이 장 십칠 절, 십오 장 십삼 절, 이십일 장 십팔 절 이런 말씀들을 보면 야고보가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최고 지도자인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야고보서를 이분이 기록했죠. 야고보서를 야고보가 기록하면서 자기를 어떻게 소개하는가 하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 인간적으로는 자기 형님이에요, 예수님이. 그런데 야고보서를 기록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라고 그가 기록을 했습니다. 여러분, 처음에는 예수님을 안 믿었는데 나중에 이 사람이 이렇게 예수님을 믿은 이유가 뭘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그가 만났기 때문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울은 자기 자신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바울은 자기 자신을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사람이라고 비하해서 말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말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사도 바울이 예수님 믿기 전에 교회를 엄청나게 핍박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이 사람은 정말 지독한 박해자였어요. 얼마나 심하게 교회를 박해했는지 모릅니다. 사도행전에 이제 이분이 교회를 박해한 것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사도행전 칠 장 오십칠 절 오십팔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칠 절 오십팔 절입니다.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이 장면은 사람들이 스데반 집사님을 돌로 쳐 죽이는 장면이에요. 그때 증인들이 옷을 벗어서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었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무엇을 말해줍니까? 스데반 집사님을 돌로 쳐 죽이는데 제일 앞장섰던 사람이 사울이라는 청년이었다 하는 것이죠. 이 사울이 후에 누가 되죠? 사도 바울이 됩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일 절부터 삼 절 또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하나님 은혜로 잘 부흥하고 있었는데 이 사울이라는 청년이 교회에 핍박을 가하면서 교회가 다 뿔뿔이 흩어지고 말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옥에 가두기도 하고 죽이기도 한 사람이 바로 이 사울이에요.
그런데 이 박해자 사울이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을 믿게 돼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정말 부활했다고 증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죠? 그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는 사도행전 구 장에도 나오고 사도행전 이십이 장에도 나오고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도 나와요. 세 군데에서 사도 바울의 그 경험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사 절부터 팔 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의 경험을 간증하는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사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그가 만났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그가 예수님 믿는 사람이 되었고 한평생 복음 전하면서 살아갔지요. 본문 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본문 십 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못된 박해자였던 자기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한평생 열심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얼마나 많은 수고를 했는지 몰라요. 사도 바울이 수고한 것에 대해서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에 잘 나와 있죠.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분이 복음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수고를 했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복음 전하느라고 이분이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는지 몰라요. 바울의 삶을 볼 때 사도 바울이 내가 예수님 만났다 한 이 말이 거짓말처럼 들립니까? 거짓말처럼 안 들리죠?
그것이 거짓말이라면 이분이 그렇게 수고하면서 핍박받으면서 살 이유가 없습니다. 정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가 고생하면서 핍박당하면서 기꺼이 주님을 위해서 살 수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최후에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참수당해서 죽었죠. 그렇다면 여러분, 사도 바울이 전한 이 복음은 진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의 내용이 뭐죠? 어떤 것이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입니까? 예수님이 메시아요 하나님인 것을 믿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신 것과 그리고 다시 살아나는 것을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중에 아직 이 사실을 믿지 않고 있는 분이 계시면 여러분, 예수님을 여러분의 주님으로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예수님이 피 흘려 돌아가신 것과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여러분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언젠간 우리가 다 죽잖아요. 안 죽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죄 때문에 죽는 거예요. 그리고 죽음 뒤에는 심판이 있고 영원한 지옥의 형벌이 있다고 우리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으로부터 구원받는 방법은 예수님 믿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구원받으셨다면 하나님의 은혜 늘 감사하면서 열심히 복음 전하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사도 바울만 입은 것이 아니죠. 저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고 여러분도 다 하나님의 은혜를 크게 입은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복음 전하는 것이죠. 그 일을 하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